안녕하세요, 블로이입니다. 네, 오늘은 RNG, 로블록스 스튜디오에서 RNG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또 이거 어떻게 만드신지 모르신다고 디스코드에다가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일단 PDS Particle 이 모델을 꺼내주셔야 합니다. 먼저 아바타에 들어가 줍니다. 아바타에 가서 Rig Builder라고 있는데 Rig Builder를 들어가 줍니다. 여러분 R6으로 하실지 R10으로 하실지는 알아서 하시고요. 남성이나 여성이나 아무거나 해도 괜찮습니다. 저는 남자니까 남성으로 할게요. 자, 여기서 내 아바타, 스킨인데 아바타, 레트로 아바타, 블록 아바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블록 아바타를 꺼내주셔야 합니다. 이제 먼저 헤드에 들어가 주시고 이 헤드에 여기 옆에 이 십자가 모양이죠? 더보기란을 클릭해 주시고 그리고 BILL 눌러주시면 Billboard GUI라고 있는데 Billboard GUI를 꺼내줍니다. 그리고 맨 여기로 올려주시고요. 이런 거는 이제 뭐 바꿔도 됩니다. 뭐 확률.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text label을 적어주면은 이렇게 딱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Billboard GUI로 들어가셔서 이제 start offset을 볼 겁니다. Spawn offset 안에 바로 가운데에 있는 이 숫자를 변경하시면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Text scale를 누른 다음에 폰트 그런 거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됐죠? Text label에 다시 맨 위로 올라오시면은 background transparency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거를 전부 1로 만들어줍니다. 아주 투명하게 만들으세요. 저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았고요. 이제 아까 배웠던 기술 똑같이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여기서 자신이 원하는 모양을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모양이 돌아가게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걸 누르시고 여기서 또 이 화살표를 눌러주시고 decal이라고 했는데 이거를 컨트롤 C에서 복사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마음에 드는 effect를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 자신이 고른 effect가 나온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겠죠? 저는 돌아가게 만들 거니까 이 effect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밑으로 내리시면은 텍스처라고 있어요. 텍스처에다가 아까 복사한 컨트롤 V 해가지고 넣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네, 이제 한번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rticle Emitter에 들어가 주셔가지고, 자, 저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친구들이랑 같이 놀 수 있고요. 취미를 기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저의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구독은 필수겠죠? 그러면 좋아요는 무조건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무조건 눌러주시면 블로이가 기분이 좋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